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갈 건데 예전에 갔을 때 되게 마음에 들던 카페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를 다시 가려고 좀 나눠주고 생각해보니까 뒤에를 안 했네. 마저 다 해주고 올게요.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뿌리 볼륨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서, 왜냐면은 저는 얼굴이 이렇게 동그란 편이기 때문에 뿌리 볼륨을 줘서 조금 더 갸름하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고데기로 그냥 이렇게 넣은 다음에 한번 그냥 슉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렇게 슉 하고 여기 살짝 잡아줘요. 뜨거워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살짝 잡아서 이렇게 열을 식혀주시고 손을 떼주면 여기가 뽕긋 살거든요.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뽕긋 살아요. 이렇게 드라이 하면서도 그냥 드라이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뿌리를 좀 살려가면서 드라이 해주시면은 고데기 해도 더 잘 먹거든요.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는 그냥 조금 살살 그냥 살짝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식혀주고 잡아주고. 왜냐면은 저는 볼륨을 왼쪽은 많이 안 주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거 넣고서 그냥 이렇게 열 뜨거운 거 이렇게 그냥 살짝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둥그렇게. 그럼 얘가 또 이렇게 잘 서요. 이렇게 쫙 잡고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오늘은 이 목걸이, 오늘은 요거를 해줄 거예요. 드디어 했어요. 네, 괜찮나요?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바지를 요런 흰색 와이드 팬츠를 입어줬습니다.
이거 일부러 약간 노린 거예요. 일부러 조금 목걸이를 조금 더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하면 조금 너무 이렇게 막 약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살짝살짝 이렇게 살짝살짝 진주가 보이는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으로 해줬습니다. 짠! 오늘 착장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나갈 준비를 다 했어요. 가방 안에다가 이제 필요한 거 다 챙겼고, 제가 요즘 나가기 전에 향수를 뿌려줄 건데 이거 선물 받은 건데 메종 마르젤라 향수거든요. 이게 Lazy Sunday Morning이라는 향인데 향이 저 진짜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 잘 쓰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옷에도 한번 쏙 뿌려주고 그다음에 마스크까지. 이거 다이소 마스크인데 진짜 가성비 괜찮아요. 3,000원에 30개 들어있는 거거든요. 괜찮아서 진짜 잘 쓰고 다녀요. 그리고 여기 끝에 부분, 여기 밖에 부분이 바깥으로 접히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써주면은 약간 되게 그냥 제 얼굴형이랑 잘 맞는 이런 그런 거고요. 이제 진짜로 나가보겠습니다. 더러워가지고 반대쪽도 해줘야지. 아니, 우산이 없는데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. 아, 진짜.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이 요 액정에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. 빨리 빨리 가야겠어요.
콜라?
너는?
어쩌지 이거를? 방법 없겠지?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 찢어지진 않겠지? 그치?
밑에가 아니야.
그치? 다행이다.
오,
넘칠 것 같... 아닌가? 비가 너무 심하다. 이거 한번 먼저 먹어. 맛있어? 맛있어? 그치? 짠.
너무 맛있는데? 소스가
여전해. 매콤하네.
너무 맛있어.
너 표정 너무 진심인데? <laughs> 이거 섞을까?
간만에 이렇게 맛있는 로제 먹는 것 같아.
아, 진짜? 진짜 맛있다, 진짜.
너무 맛있다.
그니까. 이거 어떻게, 아, 이거 먹어봤어?
응, 치즈만 먹어.
그냥 잘랄까? 이거 이렇게 자를까? 이거 이렇게 자를까? 어떻게 잘라야 돼? 그냥 이렇게 자를까?
그냥 근데 양이 좀 적긴 하다.
그치, 좀 적은 편이긴 해. 뜨거. 오. 전반적으로 음식이 다 괜찮지? 맛있다.
잘 어울리네.
지금이라도 난 사실 진짜 한 2cm만 딱 더 컸으면은 3, 3, 3인데 진짜 딱 그거 알지?
너 지금 62? 3?
63이랑 65랑 완전 느낌 다르고 또 65랑 68이랑 완전 다르고. 근데 사실 원래 유전이 제일 크긴 한데 키는.
그치.
이건 진짜 맛있다.
밥 비벼 먹고.
음. 소스.
리조또도 맛있을 것 같아.
음. 나 근데 머리 많이 길렀지?
왜 나? 한 번도 안 잘랐어?
안 잘랐어. 그리고 아, 나 매직한 거 얘기, 맞아, 매직했거든? 한 달인가 나 호텔 상에서 프리 매직만 하고. 먹어보자. 아유.
음,
다 흘려, 아주 다 흘려. 짠.
잘했다.
어?
잘했어.
<laughs> 어, 인정. 다 흘렸네. 음. 맛있다. 진짜 꾸덕꾸덕해.
응.
너 우영우 봐, 근데?
어, 안 봐?
봐. 너무 재밌고 너무 귀여워.
나 요즘 휴가 시즌이어가지고
음.
뭘 보는 게 너무 재밌다?
그러니까. 그치.
블랙의 신부도 다 봤고, 야, 재밌어, 재밌어.
야, 그거 재밌어? 나 그거 볼까 말까 했는데. 아, 그래? 봐야겠다.
아, 그리고
기묘한 이야기. 너 이런 거 판타지 좋아하냐? 잘 안 보지, 그치? 재밌는데.
기묘한 이야기, 종이의 집 이런 거.
동해집도 봤어, 한국판.
저 캐릭이야.
아, 너 MBTI 뭐냐?
나 ISFJ랑 ESFJ 번갈아 갔어.
응. 어? 진짜? 내가 ESFJ잖아. 어, 나 ESFJ야.
아, 그래? 음.
응. 아니, ESFJ가 은근 주변에 없는 것 같은데, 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보고 괜찮으면 들어가는 거야.
목지로 만나오자.
아, 네. 뭐라고요?
목지로 만나오자.
<laughs> 헐, 야, 여기 카페 여기도 있었어. 이쁘다. 어, 나 요즘 이런 나시 되게 검은색 나시 최근에 사고서 되게 잘 입거든?
이 핑크 바지는 어때?
약간 이런 거에 너 이거 입어도 예쁠 것 같아.
인정. 이거 핑크 바지 어때?
잘 어울린디?
잘 어울린다고? <laughs> 이거 지금 응? 짜잔. 이걸로 바꿀 건데, 아, 안에 빼주셨네. 그래서 지갑 넣고, 쿠션 넣고, 립스틱들 넣고. <laughs> 많지? <laughs> 좀 많아. 이렇게 해도 근데 충분하다, 그치?
엄청 충분하네.
그니까.
근데 여기에 지갑 안 하고 여기 안에 거 써도 괜찮대.
내 말이 여기 안에 이게 있어가지고 완전 꿀템인 듯. 그리고 나 약간 요즘 이런 거 들고 다녀가지고 비상.
아, 밴드, 고무줄.
밴드 챙기고, 그리고 고무줄.
이거 떼달라고 하지.
그러게? 잠깐. <laughs> 이렇게 걸고. 매기에는 근데 너무 길지 않아? 아, 괜찮아?
괜찮은데?
괜찮아? 드는 게 예쁘겠다. 이렇게.
어, 예뻐, 예뻐.
이렇게 그냥.
어, 예뻐. 체인 있어서 훨씬 예쁘다.
오케이. <laughs> 끝!